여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자, 우리 어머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육십육이요.
육십육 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저 어깨가 안 좋으세요? 무릎이 안 좋으세요?
아, 저는 무릎 관절로 되게 오래됐는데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우리 양쌤 양혁재 원장님 지금 나와 계시니까 원장님하고 얘기 좀 같이 나눠볼게요, 어머니.
네네네. 네.
네. 아, 어머니 무릎이 오래전부터 아프셨어요?
음, 십 년 넘은 것 같은데요.
어, 네.
아, 근데 제일 처음에는 그 시큰거렸어요.
어, 그러면은 그동안 네.
그러면서 두 번째 단계는 소리 나고 <laughs> 그렇게 아프면서 이제 물이 찼다고 병원 가니까 물도 빼고
네. 네. 아이고.
음,
막 그, 그 한 오십 대는 제가 물을 안 뺐어요.
물도 뽑고요. 예.
주위에서 물을 빼면 안 된다고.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운동해서 저기 더 나서갖고 오겠다 해서 이제 수영 같은 거 다니면 좀 좋아지고.
네. 음. 음. 네.
근데 요즘은 <laughs> 좀 심하게 걸으면 이제 여행을 좀 심하게 다닌다든가 그러면 꼭 물이
음.
네.
차더라고요.
아, 근데 그래서 요번에는 너무 아프셔서 이게 뽑게 되신 거예요?
아이고.
아, 지금 물을 뽑은 지는 내가 그때 그때 해외 여행 갔다 와서 뽑았으니까 한 삼 년 됐어요.
네. 아이고.
아, 그래서 삼 년 되셨네요.
그리고 이제 염증 치료, 염증
예.
음.
주사 맞고, 연골 주사 맞고, 어, 병원은 뭐 동네 병원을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뭐 연골이 닳았으니까,
네. 아이고, 네. 네. 어떠세요, 좀? 연골이 닳아서 그렇다.
닳아서 이 기, 양쪽 다 그러거든요.
아, 이 기에서 삼 기 사이로 왔다 갔다.
어, 삼 기. 예, 엊그제 또 가서 또 찍었어요. 엑스레이 찍었더니 삼 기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 연골은 완전히 다 죽은 건 아니고 살아있다나, 조금은요.
아, 삼 기 정도 되셨다. 음, 음. 네, 근데 그게, 아유, 어머님, 이게 이제 아무래도 물이 많이 만들어지는 건요, 어, 마치 이제 이게 집에 불 났을 때 갑자기 불이 순식간에 타오르는 거랑 똑같아서 이게 물이 자주 찬다는 거는 속도가 너무 빨리 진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신경치료하자. 음, 음. 네. 아.
관절염이. 그래서 어머니가 물을 이제 자꾸 뽑거나 그러면은 더 빨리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물을 안 빼요.
그래서, 네. 그래서 물찬 원인을 봐야 됩니다. 어머님이 지금 나이도 젊으시고 육십 대 중반이신데, 어, 그동안 잘 관리하셨는데 이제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관절염이 더 악화되고 있는 건데 최근에 갑자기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는 이제 연골이 어디선가 떨어져 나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음.
어.
이런 증상들을 그냥 방치하면 안 되고요. 엑스레이는 뼈와 뼈 사이 간격만 보고 유추하는 거라서 엑스레이상 사 기까지 되면 이미 끝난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때는 수술을 해야 되는 단계고 어머니 단계는 다행히도 아직 이 기에서 이제 삼 기 사이라고 하면 요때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때 이거를 방치하지 말고 아까 우리가 살짝 얘기했던 뭐 재생을 유도한 주사나 줄기세포 치료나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줄기세포도 제가 고민해서 상담을 해봤어요. 다닌 병원에.
네, 네,
그랬더니 줄기세포는 뭐 확증된 뭐가 검증이 안 됐다면서 요 정도 무릎이 연골이 닳았을 때는 연골 주사 맞으면서 이제 잘 아껴 쓰면서 칠십 중반에 그 연골 뭐냐 인공 관절 박는 것밖에 없다고 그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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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선생님들이.
네. 근데 그게 또 이제 이게 일부 의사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또 현실적으로는 더 검증이 되고 결과가 또 이미 입증이 돼서 실제로 또 그렇게 치료해서 좋아지는 분이 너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머니가 한 의사 선생님만 얘기 듣고 결정하기보다는 여러 의사 선생님들을 들어보고 또 한 곳에서만 얘기 듣는 것보다는 전문 병원이나 좀 더 큰 병원에 가서 여러 의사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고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주일날 교회 갔다 와서 딱 들으니까 뭐 신효 방송이라는데 어, 비주사치료 이렇게 해서 이제 귀, 제가
네. 음, 음.
아, 네,
아프니까 이제 귀가
<laughs> 네.
네. 어머.
썩기했죠. 그래서 이제 들어보고, 아, 그러면 여기 한번 가서 상담을 해봐야겠다.
네.
음.
동네 병원은 무조건 그냥 인골 수술하는 것밖에 없다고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일단은 뭐 전화 너무 잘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지금 도대체 어디서 이런 정보들을 좀 얻어가야 되나, 아니면 어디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나, 지금 그 고민도 벌써 하고
음.
음, 그쵸.
계시는 단계인데, 어, 어쨌든 이제 지금은 이제 동네 병원을 조금 탈피해서 조금 더 큰, 어, 이 관절 전문 병원으로 어머니가 좀 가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음.
음.
들고, 주변에도 아마 많이 있어요. 조금 큰 관절 병원들이 있으니까 그런 병원들 어, 한 군데만 가보지 마시고요. 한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가시면서 의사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또 견해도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다양한 견해들 좀 들어보시고 좀 그래도 공통적인 얘기들이 있을 겁니다.
음.
그런 방향으로 치료를 잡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이 줄기세포 이식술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소개를 할 테니까요.
네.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다음 전화 이어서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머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laughs>
오십이 년 칠십 대요.
어, 어, 칠십 대 초반이시고 오늘 무릎이 아프신지 어깨가 아프신지 한번 양혁재 원장님과 말씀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
저는 오른쪽으로만, 오른 발, 오, 오른발하고 오른쪽 손목하고 막 이렇게 해요.
오른쪽이요? 예, 예. 아이고.
음.
손도 아프시고 다리도 아프시고요. 예, 예.
음.
손목, 손목에 근육통이래요.
손목.
어, 네?
근육통이래요.
아,
근육통. 네.
근데 주사를 맞아도 잘 낫지 않고.
네. 오늘 무릎도, 어.
무릎, 무릎은 수술할 때는 안 되고요.
네.
물이 생, 아니, 염증이 생긴다 그러고 한쪽 다리만 그렇게 아파요.
음, 네.
주사 맞아도.
어, 어머님 일상생활 할 때 어떤 게 제일 불편하세요?
뭐, 저, 그렇게 뭐, 돌아, 돌아다니지 않고 하니까 별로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은데
어,
네.
주사를 한 이 년 동안 지금 계속 맞고 있거든요.
어, 근데 주사 맞으면 효과가 좀 있으세요?
한 며칠 동안 괜찮아요. 그리고 계속 약 먹고 있고요.
며칠만 괜찮고 다음엔 또 약을 먹는다는 건 또 좋은 건
그쵸.
음.
아닌데.
네.
네, 네.
예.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꼭 맞아요.
한 달에 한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번씩이요? 음.
예, 그리고 계속 약 먹고요.
어휴.
이 년째 한 달에 한 번씩 맞고 계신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어머님 뭐가 좀 치료 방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제가 봤을 때 이 년째 뭐가 이렇게 그게 효과가 있어서 어, 관리가 잘 된다라고 하면 뭐 큰 문제는 없는 거지만 뭐 이 년째 똑같은 치료를 계속 하고 있는데 뭔가 이게 개선 안 되고 약을 이 년째 계속 먹고 있다고 하면 그건 뭔가가 좀 치료가 완전히 안 되고 관절염은 관절염대로 또 진행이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한번 뭐 한 곳에서만 치료받을 게 아니라 좀 더 더 큰 병원이나 이제 대학병원이나 이런 큰 병원을 가셔서 전문 병원을 가셔가지고 한번 내 관절 상태는 어떻고 다른 병, 치료 방법은 없는지 이런 것들에서 좀 음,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다른 치료 방법이 없는지 좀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어머님 같은 경우 며칠의 효과를 기대하고 계속해서 약을 드시고 계속해서
음. 네.
음, 음,
주사를 맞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요. 요새는 치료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한 병원을 가셔서 다양한 의사 선생님 만나고 나에게 맞는 치료법은 뭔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안 좋은 데가 계속해서 오랫동안 좀 반복이 되고 그거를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막는 것보다는 근본적인 치료가 좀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 우리
어, 그쵸, 그쵸.
맞습니다.
원장님께서 얘기해 주고 계시니까요.
네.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전화 이어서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